오늘 아침 공기가 한결 부드러웠죠? 서울 아침 기온이 구 점 구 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아서 비교적 추위가 덜했는데요. 한낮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바깥 활동하기 더욱 좋겠습니다. 서울 이십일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현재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밤부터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늦은 시간 운전하시는 분들은 교통 안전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서울 이십일 도, 청주도 이십일 도, 전주 이십이 도, 대구 이십이 도로 예상됩니다. 이번 주말 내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집니다. 일요일 밤에 중북부 지방을 중심으로만 비가 조금 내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따라서 이번 주말 내내 나들이 즐기기 좋겠습니다. 특히 이번 주말에는 강원과 충청뿐만 아니라 그 밖에 중부지방에도 단풍이 절정을 이룰 것으로 보입니다. 알록달록한 단풍 보면서 주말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일요일까지 강원 영동지방은 대기가 무척 건조하겠고요. 바람도 강하게 불 것으로 보입니다. 산불이 날 가능성이 높은 만큼 불씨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